안녕하세요. 마일리지 섬을 가보려고요. 그냥 한번 해보려고요. 너굴씨가 마일리지 티켓을 맡겨놨대요. 내 첫 마일리지 놀러가는 거야. 외출할게요. 모리씨, 마일 여행권 쓸게요. <laughs> 뭐야, 귀여운데? 출발! 그냥 가는 거죠 뭐. 아, 귀여워. 팔 너무 짧잖아. <laughs> 끝나. 오, 뭐야. Let's go. 어, 다 왔어? 어, 뭐야? 뭐 안 <laughs> 보여줘? 아, 로드리씨. 오. 헉! 다시는 올 수 없는 거구나. 아, 귀여워. 다녀올게요. 아, 뭐야, 또 오렌지야. 헐, 저 양 모임. 아니야, 아니야. 어, 저 양이야, 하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왜요? 너무하잖아. 나 제대로 쳤는데. 그쵸, 여러분? 야자수. 쪽지다! 쪽지 바로 읽어볼게요. 호떡이? 귀여워. 박스 침대 뭐야? <laughs> 아, 여기 있는 애들이 살짝 다 조금 돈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엄마가 볼게요. 가서 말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물소인가? 약간 소 같기도 하고 염소 같기도 하고 조금 헷갈리네요. 안녕. 어, 너도 모리스네? 응. 그래. 소네. 놀러와, 놀러와. 우리 섬 와봐. 기다릴게. 응. 귀여워라. 이렇게 친구를 초대하는 건가 봐요. 섬마다 나오는 물고기가 다른가? 한번 낚시 한번 해볼게요. 안 무냐? 응. 하나. 너 연어지? 둘, 셋. 어? 억가야. 하나, 둘. 역시 연어네요. 아, 저 남이 뭐야? 하나, 둘, 셋. 아, 귀여워. 저 나비 잡, 희한한 나비 잡으러 갈게요. 갔어? 나비 갔어. 응.
어쩔 수 없지. 희한하게 생겼네. 여기는 무슨 물고기가 살지 궁금해서 한번 잡아볼게요. 와우. 머리 쪽에. 어? 왜 다들 날 피하지? 봤지? 너 봤지? 찌 봤지? 봤지? 하나, 둘, 셋. 네 번째다. 오! 어? 나 재능 없나 봐. <laughs> 하필 놀러온 섬도 오렌지 섬이네요. 여자 열매. 바로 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아니야. 아이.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너희, 다섯, 여섯, 일곱. 저번에 금 나왔는데 금 어떻게 나온 거지? 이 열매를 팔면 오백 원 할까요? 냠! 하나, 둘. 오. 안녕, 농어야. 섬이 이렇게나 조그맣다니. 충격적이네요. 나 이렇게 많이 비워져서 왔는데. 잠수복 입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보자.
굴? 어, 굴은 있었으니까. 이 빨리 못 가는 게 너무 답답합니다. 어느 정도 오면, 오! 이거 뭐야? 아, 말미잘. 벌써 만 마일리지가 됐네요. 좋은데? 이번엔 어떤... 오, 생각보다 멉니다. 헉? 뱀? 응. 이 수영하는 게 너무 느려요. A를 눌렀는데도 느리네. 어, 또 발견! 오, 물방울이 커요. 도망간다, 도망간다. 해파리. 저의 첫 섬 탐험은 아주 조그만 섬이었네요. 헉, 도망간다. 잡았어. 에이, 굴 주제. 다른 애들은 없을까요? 궁금한데. 오, 바로 옆에 있네요. 오케이. 아이. 자, 잠수는 여기까지 할게요. 야자 열매도 땄고. 그것보다 여기 한번 올라가고 싶은데 아직 사다리가 없어요.
자, 한번 잡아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됐어. 한 마리를 잡고 한 마리는 내어줬습니다. 닥터피쉬. 나쁘지 않아. 모르는 애들이 몇 개 떴으니까. 오, 장어에다, 장어. 아, 이게 아니야. 장어 한번 잡아볼게요. 뱀장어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하나, 둘, 셋. 어, 아, 뭐야. 곰치. 오, 새로운 물고기도 잡고. 좋은데요? 별거 없네요. 하나, 둘, 셋. 어, 뭐야, 뭐야. 아니, 그럼 나무를 캐려면 무조건 엉성한 도끼를 써야 되는 거야. 미안합니다. 남의 섬에 와가지고. 야자를 베면 어떨까요? 한번 야자를 베볼게요. 오, 똑같네. 야자야, 미안하다. 충분합니다. 이제 저희 섬으로 돌아갈게요. 두들리, 아, 로들리. 돌아갈게요. 없을 거예요, 아마도. 네, 여기 섬 파밍할 게 너무 없네요. <laughs> 재밌다. 아! 바이. 귀여워.
짠! 저의 첫 섬 여행기. 어, 한번 보자면 굴, 해파리, 닥터피쉬, 곰치, 말미잘, 가드닐로, 그리고 야자열매까지. 그렇게 수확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재밌었어요. 다음 섬은 뭐 복숭아가 나오는 섬이라든지 그런 섬이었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온 김에 야자열매 조금만 심고 옆에 심겠습니다. 시야에 가리지 않도록. 조금만 더 위에. 아이! 좋아요. 하나 심기. 여기도 하나 심게요. 두 개. 여기도 하나 심을게요. 세 개. 심고. 여기는 좀 그러네요. 그리고 여기. 내 숨이 너무, 내 섬이 많이 가꿔지고 있잖아. 저도 이제 곧 있으면 무도 팔고 하겠죠? 무테크하고. 굿! 마지막 곰치 한번 잡아볼게요. 누가 봐도 곰치죠? 저 섬에만 있는 게 아니었어. 우리 섬에도 있다고. 역시. <laughs> 어, 좋아요. 자, 이렇게 남의 섬 놀러 갔다 오기. 가서 그 소도 한 마리 픽업해왔고, 야자열매도 많이 심었고, 재밌네요. <laughs> 그럼 안녕!